안녕하세요, 민간씨. 오랜만에 작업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하고 계신 작업은 뭔가요?
아, 네. 어, 제 거 차량에 후방 블랙박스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 교체 작업하고 있습니다.
후방 블랙박스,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요?
예, 예. 카메라가 고장이 나가지고 화면이 안 들어와서 이걸로 연결을 할 건데, 여기 타입이 전원선 들어오는 타입이 틀려서 피복을 벗겨낸 다음에 이제 교체하는 작업을 하려고 뜯어냈습니다. 이렇게.
아, 아예 선을 교체하시는 거네요, 벗겨내서.
그렇죠. 여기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원이 틀려서 이게 벗겨낸 다음에 서로 연결을 하려고 해요.
아, 이거 고난이도 작업 아닌가요?
아, 이건 뭐 고난이도는 아니고요. 뭐 이렇게 배선만 이렇게 둘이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작업하고 계신 거고,
네. 네.
어느 정도 지금 작업이 진행이 됐나요?
아, 지금은 이제 피복을 벗겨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아직 지금 처음 단계고요.
네.
네, 이걸 연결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원래 있던 줄에서 잘라내신 건가요?
그쵸, 원래 달려있던 줄을 이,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이거를 잘라내고 제가 지금 교체할 블랙박스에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쓸 수 있게끔.
아, 뭐 기대가 되네요. 과연 될지 어떻게 될지.
뭐 되겠죠, 뭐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예.
예.
네, 여러분들 일단 작업은 기존의 블랙박스 어, 후방 카메라가 고장이 났을 때 이렇게 뭐 새로 사셔서 뭐 하셔도 되고, 뭐 누구한테 받아서 어, 그런 제품이 있다면 이렇게 배선을 만약에 기존에 있는 배선, 연결되어 있는 배선하고 이제 새로 설치할 카메라 그 전원 선 코드 부분하고 이게 맞으면 그냥 꽂으시면 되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선을, 요 전원선을 맞는 부분을 잘라내서 배, 피복을 벗겨내고, 어, 기존에 이제 설, 그 연결되어 있는 배선하고 또 피복을 벗겨내서 전선을 연결을 시켜서 이 전기 테이프로 감아서 어, 그 코드를 연결을 하시면 카메라가 나오실 거예요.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하면서 배선 지금 전체 이제 마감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지금 저렇게 배선 보이는 거는 다 위로 올려서 어, 마무리 작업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지금 전기 테이프로 세세하게 다 감았고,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싹 감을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작업 다 마무리했고, 지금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둘 다 보이시죠? 원래는 카메라가 이제 고장이 나서서 그 전방만 보였었는데 후방 카메라가 아예 안 돌았었는데 지금 이제 후방까지 같이 떠주고 있는 모습입니다.